아씨, 못 샀어.
아, 샌드위치 먹어야 되는데.
아. <laughs>
김현석 콜라보 절로 갔다. 콜라보 절로 갔다.
아, 맞네.
아,
<laughs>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만 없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위도만 없으면 돼. 이거 왼쪽 돌아가지고 솔저만 왼쪽 2층 올리면 돼.
위도우만 없으면 돼.
그럼 끝나.
디바.
오른쪽에 디바 있다. 디바 하나 있고.
윈스턴, 디바 윈스턴.
위도우는 안 보인다.
디바 윈스턴.
윈스턴 내려가면, 아예 디바 내려가.
어어어, 그거.
심해 있다.
포탑 다 파괴했어, 다 파괴했어, 다 파괴.
우와, 뭐야, 이거?
뒤로 뽕, 뭐.
빠져. 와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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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심해 그거 때문에. 심해 원, 뭐냐.
응. 원격 못 막아.
어. 원기옥 때문에 다 맞았어, 그거.
<laughs>
압이다.
빠져야 돼!
나 죽어야 되나? 약간 죽기가 싫다.
아, 저거 궁 찾겠다.
깼다, 공 찼다, 공 찼다.
야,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laughs> 윈스턴 뒤에. 재웠다.
잡을 수 있는데?
그렇지.
잡았어.
나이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나 기다려주실 라인님 구함.
이거 심해.
기다려주라, 라인님. 라인아.
야타 2층.
<laughs> 라인아.
없는데?
이제 없다. 단대 깔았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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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원격 겁나 아파.
겐지 2층.
그 개 아파. 쭉 들어가야 돼. 쭉 들어가서 잡아야 돼.
빠져요.
원격 한 번 맞았는데 아나 반피 달았다.
나 발키리 필.
아!
예예예예예, 정크랫 잡아줘. 잡아주라, 정크랫.
심해 필, 심해 필.
나이스.
필인데, 이거?
에라, 니 궁 달락하면 바로 줄게.
어, 궁 줘봐.
제가로 바로 들어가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잔다.
아, 아이고, 잔다. 어.
그거 심해 포탑 보고 가요.
깼어, 깼어, 깼어.
이거 막아주세요! 제발!
안 돼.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야, 우리 이거 그냥 정면 돌진할래요? 정면이 나을 것 같아.
정면 돌진해야 될 것 같아.
응. 애니 달락하면 바로 줄게.
왼쪽 2층 디바.
2층에 디바. 디바 그냥 들어가자 우리. 윈스턴 내려갔고. 아나 뽕
이거 잡고 가야 되는데.
윈스턴 잡자, 윈스턴, 윈스턴 잡자, 윈스턴 잡자.
들어가.
윈스턴 궁.
이거 상대 궁 2개 빠졌어.
나 힐 좀 줘봐. 지금 줘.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치. 윈스턴 정리하고. 심해 정리하자.
심해, 뒤에 심해!
심해 정리, 심해 정리.
컷, 컷, 컷.
심해 거
겐지 정리해야 돼.
살렸다.
아나 정리, 아나 정리.
겐지 필.
아, 나 죽었다.
뭐야.
아, 그거 있어.
심해 포카 맛있.
순간이동.
아유.
아, 이거.
나 그냥 가자. 라인님 궁 있나? 정쿠궁.
2층 윈, 한쪽 왼쪽 2층 윈디. 탑 깔렸을 것 같아.
그래, 3인분 부탁. 가자. 들어가, 들어가. 정크랫 들어갔어.
포탑 없다.
왜 정크랫 왜 뒤로 뺐어? 정크랫, 우리 정크랫.
야, 우리 힐 밴 먹었어.
들어가자.
거점, 거점.
아!
헐?
아이고, 까비.
들어갔다.
까비, 까비.
개굴, 개굴. <laughs> 짜증나네.
오, 뭐야, 뭐야. 안돼!
토르 왜 앞에 나왔어?
아니, 깔고 같이 올 거예요.
빨리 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 나는 반대편에 가 있어.
잘 세움? 오케이, 오케이. 아유. 주려고 했음. <laughs> 여기가 꿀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우리 피지컬로 모아 순삭이다. <laughs> 디바 올라올 것 같아요, 2층으로. 정면으로 온 것 아닌가? 내가 잘 보고 있을게요.
2층 겐지.
2층 겐지.
젠야타 뒤에 필.
위에 두고 있어? 오, 안 돼, 안 돼. 저기 힐 줘야 돼.
바로 들었다.
필. 아, 힐 받네. 좀 반피?
아유, 우리 오리사 내려갔다, 미친. 토르비욘 잡자.
디바 로봇 컷?
우리 한 턴 막았다.
컷? 다시 올라가자.
응.
여기 디바 메카 없어가지고 좀 늦어요.
오케이, 오케이.
용광로 80.
저거 맞아주면 안 된다, 저거.
겐지 2층 겐지.
딱총.
겐지 왼쪽.
우리 라인 혼자 저기 고독한 싸움을.
윈스턴 윈스턴 짧다.
오케이. 윈스턴 포커싱.
용광로 온, 용광로 온.
힐 밴, 윈스턴 힐 밴.
우리 라인.
살려, 살려, 살려. 뒤, 지정 크래, 뒤정 크래, 뒤정 크래, 뒤정 크래.
이거 상대편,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필. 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그 상대편 겐지 궁 쓰면 제가 용광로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잘못 깔았나 이거.
좋습니다, 형님.
떨어졌다.
디바 이거 터트리자.
상대편 바스 나왔어요.
나 발키리온.
바스 조심.
상대 바스 나왔어.
오른쪽 자리 잡는 거 1층으로 온다. 1층으로.
아나님 궁 몇?
저 94. 아들. 어쩌면 아나 죽었어요, 지금. 나이스.
바스 1층.
바스 필!
정컷.
아나 공원.
누구 죽은 것 같은데 아까 우리 팀.
저 죽었어요, 저.
아, 오케이. 얼른 와야겠다.
가는 중.
겐지 궁 빠지고 아나 궁 빠지고.
하나 개 빠졌네.
디바 지하.
겐쪽 오른쪽 아 겐지 오른쪽 뒤.
지하, 지하. 애들 지하에 있어요.
라인 가라.
라인필. 바스, 바스.
<laughs> 상대 초월이다. 좆됐다. <laughs> 아, 발길이 없는데.
힐 밴 바스 힐 밴 바스 힐 밴.
네. 헐.
젠야타 1층.
이거 디바만 포커싱 하자. 디바 포커싱.
잠깐. 포탑 고비 지을 거야?
아니, 여기다 진짜 다시 또 걸러갈 거야.
야, 뚝딱이 장인이네.
젠야타 뒤로 돈 거 잡았어요? 젠야타 없어졌네. 파라, 파라, 파라 나옴, 파라 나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쟤네 돌진 조합 망 이제 안 한다.
저 용광로 on, 용광로 93%.
거기서 그냥 써. 거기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나도 내 생각에 그게 나을 것 같아, 파라 때문에.
우리 오리사 내려가도 되나? 내가 망치 내려와.
라인 살려야 돼.
라인 내려와. 그치. 겐지 그쪽으로 가.
겐지 오른쪽 뒤로 뒤로.
토르비욘요.
바스, 바스. 와, 바스.
바스컷.
나이스.
아하.
다시 일로 와요.
파라필, 컷!
나이스.
뭐야, 이거 이겨?
엄마.
이거 이겼어.
아, 막았다.
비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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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김.
아니야, 이겼어. 우리가 이긴 거야.
아 이긴 거야?
이겼어? 우리 한 칸 먹었어.
이긴 거야. 우리가 한 칸 먹었어.
우리 이겼어.
우리 한 칸 먹었어.
아 맞네.
개꿀.
한타 먹었네.
<laughs> 이겼네.
어 개꿀.
<laughs> 개굴, 개굴.
<laughs> 아 한타 먹었구나.
와.
다들 입 털어, 입 털어, 입 털어, 입 털어, 입 털어, 입 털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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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맞춰, 개굴. 개굴 맞춰. 개굴.
아!
<laughs>
제가 사실 토르비욘 장인이었습니다.
<laughs>
아.
지렸다.
토르 장인 오졌습니다.
어허. 응?
아니, 봐봐, 봐봐. 딱, 빡!
포탑이 당한 것 같아.
내 새끼 장하다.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와, 61.
아, 수고하셨어요. 라인님도 잘했음.
지렸다.
라인님이 진짜 제일 잘했어요. 잘 버텼음, 진짜. 라인님 good.
인정, 인정.
응.
그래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첫 치기야 60일.
토르비욘 맡겨달라.
이길 줄 몰랐는데.
토르비욘을 맡겨달라.
<laughs>